멍때리는 김현정입니다. 반가 반가. Come on. 아, 신기하다. 아, 유튜브는 처음이라. 우선 이제 제가 멍때리는 김현정으로 이렇게 유튜브와 트위치에 이렇게 얼굴을 들이밀게 됐어요. 6월 4일이 제가 이제 가수 된 지가 26년 차였고, 그래서 이제 가수로서 계속 이제 막 역주행하면서 계속 성공했었고, 오랫동안 이제 노래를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노래도 좋고 그렇지만 이제 저희 예전에 데뷔했을 때 예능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예능감 있는, 제 안에 있는 좀 즐거운 그런 소통 창구와 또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런 소통 창구가 좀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방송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방송국이 너무 멀잖아. 가까운 데가 없어요. 방송이 너무 멀어가지고, 아, 딱 우리 집에다가 방송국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사실은 유튜브를 코로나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3, 4년이 지나서 오늘에야 용기를 내서 하게 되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제가 라디오 DJ를 1년 8개월 동안 했었는데, 그때 제가 거의 토요일까지 6일을 달렸거든요. 엄청 열심히 했죠. 그때 당시에는 뭐 실시간 문자, 뭐 전화 연결 이런 건 있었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카메라는 없었죠. 그래서 제가 그 뒤로도 라디오 DJ도 하고 싶고 막 그랬었나 봐요. 이런 계기를 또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과 얘기를. Hello, 짱, come on. Hey baby, 짱, come on. 아, 우리 짱이가 제가 키우는 반려견인데 인사를 좀 하고 싶다고 하네요. Hey baby 짱, 인사해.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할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짱아 인사했지? 좀 이따 다시 인사하자. 하여튼 뭐 그래서 다시 하게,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유튜브라는 아주 좋은 이런 소통 창구가 있어서 하게 됐고, 염색 어디서 했냐고요? 청담동에 있는 클라우디라는 <laughs> 샵인데, 아, 이런 것도 설명을 하면 좋겠네. 지금 시티라고 이름을 바꿨대요. 메이크업 선생님이 그 조희라는 원장님인데, 저랑 한 2010년에 만나서 그때 제가 1분 1초라고 삼각김밥 머리를 하고 나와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놀라셨던, 눈가에 눈물이 가득 고여서, 네, 그때 인연으로 지금까지, 예, 거의 한 13년째 계속 쫄랑쫄랑 쫓아다니면서 지금 샵에 있고, 헤어는 그 여진 부원장님이라고 있는데 감기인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나왔어요. 빨리 나아요. 빨리 나아야지 또 이렇게 여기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이거 블랙 이거 마무리해가지고 다시, 예, 이거 채워야 됩니다. 혹시 팬미팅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저는 여기가 팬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Come on. 오늘은 제가 MR이나 뭐 이런 세팅 같은 게 없습니다. 그리고 노래는 사실 제가 김현정 오피셜이라는 유튜브가 있거든요. 거기서 하는데 여기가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집입니다. 층간소음 있는 집이에요. 미안합니다. 우선 오늘은 노래는 조금 햄버거는 롯데리아 햄버거 대신에 아니면 맘스틱. 저는 어렸을 때 롯데리아 햄버거만 먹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초이스할 수가 그거밖에 없었어요. 초딩 때부터. 그리고 심지어 롯데리아 햄버거를 어디서 먹었냐면 롯데 백화점에 있는 잠실 롯데요. 거기서 먹었어요. 친구들이랑. 근데 맘스터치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맛있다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네요. 어떻게 지금까지 살면서. 우와, 진짜 안 먹었어요. 현정이 샌드. 아, 갑자기 또 현정이 샌드 하니까 생각나네. 옛날에 그 서브웨이 있잖아요. 근데 유튜브는 이렇게 다 메이커 얘기해도 되나요? 아, 김현정 다이어트 샌드위치라고 요렇게 들면서 요렇게 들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먹었는데 살이 하나도 안 찐 느낌이어서 맛있었거든요. 진짜 잘 팔렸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때 뭐 핑클빵부터 시작해서 뭐 김국진 오빠도 무슨 뭐였는데 그게 저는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계약이 끝나고 나서도 야, 이거 진짜 이 샌드위치 계속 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하여튼 뭐 그 계약 기간 동안은 진짜 제 생각에는 굉장히 잘 팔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버거킹 맛있죠. 저 버거킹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햄버거를 얍실하게 먹더라고요. 표현이 좀 그런데 햄버거에 있는 패티랑 이런 거랑 다, 그러니까 이 버거의 사실 그 빵 맛이잖아요. 어느 순간부터 이걸 다 먹으면 살이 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마음대로 살이 좀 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 빵이랑 아랫빵을 빼고 그 접시에다가 그 패티, 고기 패티랑 토마토랑 뭐 샐러드랑 야채만 이렇게 놓고 그것만 이렇게 잘라서 먹어봤거든요. 함박 스테이크를 먹는 기분, 또 그런 걸 먹는 기분이 들면서 왠지 먹으면 이 햄버거를 먹어도 살이 안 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맞다 맞다! 서브웨이가 아니라 바이더웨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은 활동하면서 별명이 여자 김흥국이었습니다. 그래. 아, 바보탱이네. 진짜 서브웨이 아니고 바이더웨이였나요? 아, 바보네. 바보야. 아, 저는 버거킹도 좋고 얼마 전에는 KFC에서 징거버거를 먹었는데 지금 잘하고 있나요? 재미있으세요? 재미없는 것 같아서 좀 걱정되네요. 롯데 자이언트 야구 선수 중에 김원중이 현정 누나 팬이라 그랬다고요? 야구팀이요? 저는 시구를 3번을 했는데 다 두산이었고 그 애국가도 한번 불렀는데 두산이었습니다. 뭐 야구 다 좋죠. 야구팀. 저는 제 친구가 LA 있는데 다저스 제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현정아, 한국의 야구도 죽이지만 그래도 기왕 왔으니까 LA에서 메이저리그에서 야구를 한번 봐라. 자기 친한 친구가 이제 야구 선수였더라고요. 그래서 갔죠. 그때 그 류현진 선수가 부상을 당해서 벤치에 앉아 계시는 걸 이제 멀리서 봤죠. 근데 뭐 인사하고 그러는 건 없었고. 근데 와, 우선 큰 거는 야구장이니까 당연히 큰 거고 사람들도 많고 이제 봤는데 딱 선수들이 막 껌을 씹으면서 막 궁뎅이 살짝 흔들면서 딱 빠따두고 딱 하고 뛰고 이러는데 포스도 있고 장난 아니었는데, 근데 우리나라랑 좀 틀렸던 건 우리나라는 그 응원의 힘이라는 게 엄청나잖아요. 진짜 막 음악 나오고 응원하고 막 하나가 돼서 막 그런 게 끝내주는데 거기도 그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조금 덜 재밌었다? 아, 근데 이제 제 친구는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너무 훌륭하고 재밌었어요. 다 좋았어요. 근데 그분들 한국에 와서 야구를 외국분이 친한 분이 한국에 와서 야구를 봤는데 너무 재밌었다고. 그래서 <gasps> 막 파도 타기 하고 막 봉 들고 막 응원하고 막 이렇게 막 파이팅 넘쳐서 막 색깔별 옷 입고 막 이런 모습들이 그런 풍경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었다고. 정말 끝내준다고 다 찢었다고 막 그 얘기를 했다고 얘기했어요. 하여튼 뭐 거기까지 얘기를 했고. 취미요? 취미라. 글쎄요. 취미가 뭐가, 그냥 뭐 책 읽고 드라마, 일일 드라마, 주말 드라마, 그리고 뭐 넷플이나 뭐 디즈니나 아니면 뭐 쿠팡플레이나 아니면 웨이브나 드라마랑 영화 보는 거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쇼츠 보기? 유튜브? <laughs> 보는 거. <laughs> 요즘 드라마 추천. 드라마는 추천을 제가 저는 하고 싶은데 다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일일 드라마와 주말 드라마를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상파 플러스 뿐만 아니라 그냥 드라마는 다 보고 있어요. 실물을 가까이서 보고 싶다고요?
네, 여기가 최대한 가깝게 다가간 겁니다. 내가 또 방송을 하기 전에 늘상 집순이었기 때문에 집에서만 항상, 아, 지금이 7시면 KBS에서 비밀의 여자 드라마 할 시간이네. 내가 일일 드라마에 환장을 한 여자예요. MBC 7시 하늘의 연인이 시작하고, 그 다음에 7시 50분에 KBS에서 비밀의 여자 하고, 그 다음에 한 8시 45분에서 50분에 KBS 1에서 금이야 오기였는데, 내가 꼭 일일 드라마를 맨날 봐요. 일일 드라마 보면 굉장히 일상적으로, 물론 이제 뭐 다들 이제 섞여 있는 내용들이 세기도 하고 뭐 비슷비슷하기도 하는데, 이상하게 그 시간에 그런 드라마들 보면 뭔가 프레시된 느낌이, 다양한 느낌이 좀 들고, 그래서 꼭 챙겨본답니다. 어떨 때는 스케줄 갈 때 볼 때도 있고 <laughs> 돌아올 때 볼 때도 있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볼 때도 있고, 자기 전에 볼 때도 있고. 맞아. 한 6개월, 5개월 전에는 KBS 2에서 태풍의 신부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아, 거기서 OST도 불렀다. 거기에 내가 선택한 길이라는 노래인데 그걸 또 리메이크해서 내가 불렀었어요. 타이틀곡으로 불렀어서 처음에 불렀고, 나중에는 소리 소문 없이 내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 난 타이틀곡이라 계속 나올 줄 알았는데. 하여튼 좋았어요. 일일 드라마의 장점은, 장점 그건 맞아요. 쭉 안 봐도 갑자기 훅 봐도 대충 내용을 읽을 수 있고 스토리를 바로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아, 나 최근에 그거 봤는데 이선균 씨랑 이하늬 씨 나왔던 킬링 로맨스. 킬링 로맨스는 드라마는 아니고 영화예요. 근데 거의 계속 보면 이선균 씨가 It's good, It's good 이게 나오는데 표정이 하여튼 기가 막히고, 이하늬 씨는 노래를 너무 잘해서 놀랬고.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화장실 가서 비즈니스 좀 하고 올게요. 어우, 잠깐 화장실에 비즈니스 좀 <laughs> 하고 왔어. 옛날에 정말 엄청 추운 겨울이었는데 내가 한국에 있다가 너무너무 답답하고 너무너무 뭔가 이렇게 좀 타이트한 생활에서 너무너무 지쳐가지고 친구가 살고 있는 LA에 갔어요. 아, 착각했다. 뉴욕을 갔어요. 근데 그때가 너무너무 눈이 많이 내려올 때라 사실은 뉴욕에 있다가라도 한국에 왔어야 되는 그런 날씨였는데 좋다고 이제 친구 보러 갔어요. 내가 갖고 간 모든 코트가 겹겹이 모두 추워서 친구가 자기 엄마 사드리려고 놔뒀던 밍크 코트를 나한테 주더라고. 그래서 그 밍크 코트에다가 두꺼운 벨트에다가 부츠도 진짜 에나멜이긴 한데 진짜 두껍고 따뜻한 에나멜 벨트를 딱 차고, 걔가 이제 일하고 일 끝날 때까지 이제 집에 있다가 걔가 끝나면 이제 기어 나왔어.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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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으면 거의 뭐 무슨 겨울왕국처럼 눈 속이 파묻힐 정도로 막 그러다가 친구가 자기랑 너무 친한 그 미국 친구가 있는데 바에 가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에는 보드카에다가 이 토닉을 한 잔 마셔야 된대. 그러면 온 몸이 이렇게 싹 녹아내리면서 릴렉스가 된대. 갑자기 그 친구가 영국 남자인데 사진 작가라 그러더라고. 친구의 친구? 하여튼 그 친구가 좀 좋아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지. 아, 이런 분위기면 밀어줘야겠다. 뭐 이제 그런 느낌이었는데 같이 얘기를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 영국 남자분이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뭐 하는 사람이냐. 그래서 한국에서 가수하고 있다 그랬더니 바로 핸드폰으로 구글 서칭을 하더라고. 희한하게 그때만 해도 구글 서칭을 하면 떠난 너 와일드 뷰티 앨범 할 때 이제 홍콩에서 활동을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내가 성룡 회사에 있었다고. 재키찬 회사에 있으면서 김현정을 치니까 바로 성룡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딱 보더니 유명한 가수네요? 이제 영어로 이제 얘기를 했지. 나는 이제 영어를 다 알아들은 건 아니고 이제 옆에서 번역을 해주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얘기했지. 그랬더니 자기가 사진 작가인데 아, 이것도 인연인데 자기가 사진을 좀 찍어서 남기고 싶다고. 상관없다고. 나는 어차피 메이크업하는 친구들 다 있고 또 건너서 헤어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나도 이제 한국 여자지만 내 친구도 아무리 미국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한다고 해도 20대 후반에 넘어왔기 때문에 그 친구도 뼛속까지 한국 여자라고. 바에서 이제 술을 시켰는데, 야, 나는 아무 생각 없었지. 되게 옛날이에요. 이거는 최근이 아니고 굉장히 such a long time ago. 술을 <laughs> 딱 줬는데 받자마자 이제 물론 이제 요만한 잔이지만 딱 꺾어 먹지도 않고 그냥 완샷을 했어요. 그 남자가 엄청나게 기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입에다 촉촉하게 넣고 이렇게 촉촉하게 마셔야 되는데 꺾어버리니까 한 잔 더? 이러는데 내 친구도 원래 여기 있을 땐 안 그랬는데 내가 있으니까 지도 그냥 본능적으로 딱 꺾어 마신 거지. 그랬더니 그 남자가 놀래더라고. 나는 말이 하여튼 안 통했어. 왜냐면 이 남자가 또 영국 사람이다 보니까 미국에서 쓰는 영어랑 영국에서 쓰는 거랑 이 발음이랑 딕션이 완전 다르더라고. 나중에 계속 꺾어 마셨지. 그때 그 사람이 자기도 꺾어 마시더라고. 아니, 꺾어 마신 게 아니라 이제 이걸 꺾어 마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다가 그 사람도 마시고 그렇게 마시다가 또 다른 친구가 왔는데 이야, 깜짝 놀랐네. 구찌 뭐 돌체앤가바나 되게 유명한 잡지에서 나오는 남자가 나타났는데 그 모델한 남자가 나타났는데 한국 여자 두 명에다가 외국 여자 하나에다가 술을 그냥 원샷을 때려 마시고 있으니까 그 남자 놀라서 이게 문화 차이인 건지 아니면 저 여자들이 제대로 <laughs> 미쳤는지. 근데 와서 자기도 어떨결에 좀 늦게 왔지만 분위기가 이러니까 자기도 이렇게 그냥 마시다가 나는 처음에 이 사람들이랑 대화가 안 되는데 나중엔 내가 그 사람들이랑 고향 얘기, 가족 얘기, 뭐 어떻게 해서 일을 하게 됐는지, 앞으로 뭐 결혼관이 어떤지, 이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또 어디로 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별 쓰잘데기 없는 얘기까지 다 하고 헤어졌더라고. 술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네. 근데 그 남자들이 나중에 한국 여자들 술도 잘 마시고 so cool하고 막 나이스하다고. 나중에 그 사람들한테 come on, 한국에 오면 너 소주 마시게 해줄게 그랬더니 그 사람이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하더라고. 아무것도 몰라. 이제 한국에서 내가 유명하다는 것만 이제 서칭을 했어. 할리우드랑 코리아랑 그 외국에 있는 싱어랑 나랑 다른데 이거는 그냥 술 마시면서 어떤 얘기를 했나 그랬는데 내가 그 헐리우드 가수들이랑 나랑 스케일이 얼추 비슷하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중에는 그 사람이 나 개인 무슨 전용기까지 있는 줄 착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No, 난 그렇진 않다. <laughs> 근데 참 거기서 그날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게 뭔지 알아? 보드카인 토닉을 그렇게 말아서 그렇게 꺾어 먹었는데 다음날 해장을 해야 되는데 한국은 라면 있죠, 돈가스 있지, 햄버거 있지, 짬뽕 있지, 순댓국 있지, 뭐 해장할 게 에브리바디 너무 많은데 거기는 뭘 해장하냐고. 내 친구는 막 이상한 토마토에다가 뭐 이상한 알코올 넣어가지고 뭐 오이인가 샐러리인가 넣어가지고 막 비비면서 이게 해장이 짱이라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거 먹고 엄청 토했다니까 내가. 그래서 아, 계란 후라이를 먹으면 좀 괜찮으려나 했더니 뭐 말도 안 돼 계란 후라이. 아우 진짜 내가 못 살아. 라면 없냐 그랬더니 라면 없어 이러는 거였어요. 야, 그럼 너는 뭘로 해장하냐 그랬더니 뭘 해장해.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는 햄버거라도 안 되겠냐 그랬더니 햄버거 먹어 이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술 먹으면은 그 해장하는 그 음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나는 이상해.
술 먹은 날은 그날 밤에 자기 전에 초코우유, 커피우유, 딸기우유, 바나나우유 막 이렇게 우유 같은 그런 걸 자꾸 이렇게 땡기고, 다음 날에는 순댓국, 짬뽕, 햄버거, 헤비한 거, 염분 많은 거, 이런 뭐 돈가스, 그거를 많이 먹으면 차라리 뭐 하나라도 제대로 먹으면 다행인데, 와, 조금씩 조금씩 이거 한 입 먹고 저거 한 입 먹고 저거 한 입 먹고 저거 한 입 먹고, 그러니까 해장을 이상하게 한다니까. 그것도 먹고, 그 뭐지? 스파게티, 와, 뒤졌어. 다 먹어 이씨. 다 먹고 막 하루 종일 멍해 그냥. 멍, 완전 멍 때린다. 완전 매운 국물 떡볶이, 막 떡볶이 먹고 막, 하, 대박이야 진짜. 아, 나는 솔직히 다른 사람들처럼 먹방하면 큰일 나요. 왜냐면 물만 먹어도 살찐다 그건 말이 안 되고, 나는 다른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 음식 소개하는 건 힘들고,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내 체질상 지금도 쪘는데 너무 쪄버리고, 겸손한 먹방 같은 건 해보려고. 그러니까 음식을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이게 어떤 게 맛있는지, 어떤 게 괜찮은지, 어떤 게 좋은지, 요런 거, 그런 거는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네. 그런 건 좀 재밌겠네. 아니, 이게 나는 지금 뭐 유튜버도 처음이지만 트위치도 사실 처음 해보는 거란 말이지. 근데 아무래도 트위치도 좀 연령층이 어리신 분들이 많으니까 가수 김현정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 있지. 그렇지. 다 돌려놔도 처음이신 분들도 있고. 아니, 내가 진짜 사랑하는 친구가, 친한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여친을 데리고 왔는데 여친 나이가 내가 데뷔한 날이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딸내미라고. <laughs> 그러니까 현정이는 그냥 유명한 거는, 현정이는 그냥 뭐 롱다리 가수, 뭐 예전에는, 지금 절대 미녀 아니고, 옛날에는 뭐 롱다리 미녀 가수, 뭐 케이팝의 뭐 여왕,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랬는데, 그 당시에 1997년도에 내가 쇼 뮤직탱크라는 방송을 통해서 이제 데뷔를 했었거든. 그러고 나서 이제 98년도에 역주행에서 사실 성공했지. 그녀의 별이라는 노래가 나이트클럽 돌아다니고, 뭐 뉴요크 돌아다니고, 버스에서도 나오고, 라디오에서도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뜨면서 이제 회사가 이제 바뀌고 그랬지. 근데 최근에 제일 많이 듣는 거는 이제 두 가지. 샤넬 쇼 알지? 샤넬 패션쇼에서 뭐 메인 모델로 쓰면서 뭐 노래했던 거랑, 뭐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뭐 인터뷰는 그거지 뭐. 미국 시애틀에서 단독 콘서트 했던 거. 아, 시애틀을 갔는데 그때 우리가 단독 콘서트를 하느라고 이제 팀들이 많이 갔어. 근데 호텔이 우리가 이제 시차도 안 맞고 밤에 배가 고파 죽겠는 거야 진짜. 근데 어디 가서 살 것도 없고 룸서비스 시간은 이제 아웃이고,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다 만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데 저쪽을 보니까 몇 미터지? 눈앞에 보이는 걸로 50m, 60m? 아니야 100m는 아니고 가까운데 되게 크게 맥도날드 그게 딱 써있는 거야. 근데 그게 24시간 일을 하는 거지. 대박이야 대박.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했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졌어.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거기를 가려면 바로 그쪽으로 갈 수가 없고 2차선, 4차선으로 된 도로가 있어. 근데 그 도로를 지나가야 되는데 그 도로를 지나가려면 맥도날드가 우리 바로 직진 시야에서는 한 80m 정도 된다고 치지만 와, 돌아서 이렇게 가면 한 200m야 진짜. 이게 돌아가지고 신호 이렇게 해서 차선 가려면 근데 하, 뒤져. 아, 그래가지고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이제 갔다 왔는데 몸이 다 젖어가지고 이제 죽을라 그래가지고 이제 맥도날드를 먹었어. 그 영화 있잖아, 시애틀에 잠 못 드는 밤. 근데 우리가 다 그게 그 얘기를 하고 있었어. 여기 오니까 그 시애틀에 잠 못 드는 밤 생각이 난다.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우중충하고 습하고 몸이 다 이렇게 씻었어도 씻은 것 같지도 않고 땀도 나고 시애틀에 잠 못 드는 밤 웬일이야. 맥도날드에서 버거 다 물고 입에다 대고 잤는데 다음날 다 똑같은 얘기였어. 진짜 시애틀에 잠 못 드나 봐요. 왜? 그랬더니 다 똑같은 거야. 저희 한숨도 못 잤어요. 모르겠어요. 습해서 그런 건지 비가 와서 그런 건지. 그래서 시애틀에 잠 못 드는 밤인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laughs> 오늘 자기들은 어땠어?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3시간 36분. <laughs> 오늘 지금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고, 어떤 친구들은 재밌다고 하는데 또 어떤 친구들은 또 너무 오랫동안 얘기를 해서 재미가 없을 수도 있었으니까 이제 빠이빠이 합시다. 다들 좋은 질 식사하고 좋은 하루 되고 너무너무 고맙고 이제는 진짜 빠이빠이 하면서 나는 사라지도록 할게. 멍때리는 김현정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정말 즐거운 실시간 라방이었어. 나 이거 어떻게 끄는 거냐 근데?